언니 이거 파우치 정보 좀요. 너무 귀엽죠? 이 조합으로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깨가 이렇게 쭉 펴지거든요. 요거를 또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메고 싶은 거예요. 대만족템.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여러분, 이번 영상은요, 저의 최근 관심사 모음집입니다. 제가 최근에 관심 가지고 보고 있는 제품들부터 이번 봄에 잘 쓰려고 구매한 아이템들, 이거 너무 괜찮아요 하는 추천템들까지 제 요즘 관심사 바운더리에 들어있는 그런 녀석들 한번 추천드려 보려고 하는데요. 귀여운 제품들부터 실용적인 아이템들까지 준비를 해봤어요. 그러면 하나씩 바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요즘에 또 단단히 빠진 귀여운 아이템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요거 문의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언니 이거 파우치 정보 좀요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요. 이거 스파오랑 키티 콜라보 제품입니다. 제가 지금 현재 사용 중인 맥북 프로, 이게 아마 14인치일 텐데 요거 딱 들어가는 사이즈거든요. 완전 딱 맞게 들어가는, 여기 이렇게 찍찍이로 되어 있습니다. 노트북 파우치가 하나 필요해서 하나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하다가 이걸 딱 보자마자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고요. 이 귀여운 키링은 제가 사은품으로 따로 받은 거를 달아뒀습니다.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지금 판매하는 제품은 아니고 작년에 스파오에서 판매를 했던 제품인 것 같거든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 찍찍이가 아무래도 이렇게 뭔가 딱 붙는 느낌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들뜸이 있어요. 이거 뭔가 많이 쓰다 보면은 이 접착력이 조금 약해질 것 같은 그런 조금의 염려가 됩니다. 그래도 너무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다. 캐리어에 넣어야 될 때, 아니면 이렇게 그냥 가볍게 카페 같은 데 갈 때는 이렇게 약간 손에 쥐고 가고 싶을 때 있잖아요. 요즘 잘 사용 중이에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제 최근 관심 캐릭터가 키티였거든요. 근데 또 요즘에 약간 몬치치가 제 마음에 들어왔는데요. 제가 몬치치를 마음에 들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원래 제 취향이 아니었기도 하고 그렇게 관심은 없었는데 또 약간 귀여워 보이는 순간, 이 릴패스 동전 지갑은 제가 최근에 하울로 보여드렸어가지고 간단한 후기만 말씀드리면은 이게 릴패스여서 끈이 이렇게 늘어나는 제품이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여행 중에 이제 동전 생기는 거, 잔돈을 막 넣으니까 무거워서 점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제가 내리지 않았으면 얘가 이렇게 약간 주렁주렁 이렇게 매달리고 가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 내구성이 약간 아쉽다라는 후기를 전해드리면서 그래도 귀여워가지고 봄에 이제 가방에다가 키링으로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또 제가 돈키호테에서 사온 거 몬치치 베이비 인형입니다. 이거는 그냥 오리지널 몬치치는 아닌 것 같고 이렇게 턱받이를 두르고 있는 애기 몬치치예요. 손이 이렇게 빠지거든요. 이렇게도 연출할 수 있는 그런 인형입니다. 저도 이거 딱 보자마자 제 자리는 저기다. 주방 선반으로 가야겠다 해서 뒤에 약간 통조림 같은 거 있죠. 조금 무게감 있는 거 받치면은 앉아있거든요. 가격은 2,880엔? 30,000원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살까 말까 여행 중에 한 이틀을 고민한 것 같은데 마지막 날 사왔거든요. 사오기 너무 잘했다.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그리고 요거는 판매하는 제품은 아니지만 제 요즘 관심사, 이거 진짜 귀엽죠? 이건 사실 자랑하는 겁니다. <laughs> 이번 여행에서 가챠 파우치를 두 개를 만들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몬치치 버전이에요. 돈키호테에서 몬치치 입욕제가 있거든요. 그걸 녹이면 안에 랜덤으로 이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그걸 사가지고 이렇게 꾸몄습니다. 진짜 약간 요즘에 소소한 취미? 조금의 관심사여가지고 가챠가 이렇게 한번 꾸며봤어요. 다음은요 여러분, 제가 머리를 푼 이유가 최근 6개월 동안 펌하고 염색하고 또 염색하고 복구 매직까지 하다 보니까 머릿결이 많이 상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모발이 워낙 얇다 보니까 항상 늘 걱정하는 게 머리 결은 물론이고 두피 자극을 무시할 수가 없거든요. 누구보다도 두피 건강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계속 뭘 하다 보면 두피 건강이 남아나질 않겠죠? 머리 풀고 두피 관리도 정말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 제가 몇 년째 탈모 샴푸만 쓰는 사람으로서 샴푸 좋은 거 쓰면 정말 달라요 여러분. 기능성 샴푸 써보고 싶은데 어떤 거 써보지? 하시는 분들은 정말 고민 없이 이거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닥터포헤어 폴리젠 샴푸이고요. 저 포함 저는 물론이고 남편도 쓰거든요. 제 지인분들도 닥터포헤어 샴푸 쓰는 분들은 닥터포헤어 샴푸 정말 좋다라고 칭찬이 자자해요. 그래서 저희끼리는 돌돌닭이라고 돌고 돌아 닥터포헤어다. 다른 거 다 써봐도 돌돌닭이다. 폴리젠 샴푸는요, 탈모 증상 완화 뿐만 아니라 두피 진정, 보습까지 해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인지 비듬이랑 가려움이 많이 완화가 되고요. 저도 도움을 받지만 남편 같이 쓰잖아요. 제 남편이 두피가 계속 일어나는 편이거든요. 가려움 진정이 많이 됐어요. 제가 저 관리할 때 같이 해주거든요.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탈모 샴푸인데도 거품이 정말 잘 나요. 소량으로 한 펌프 딱 짜서 머리 이렇게 하잖아요. 정말 거품이 풍성하게 납니다, 여러분. 그리고 씻어냈을 때도 그 특유의 뻣뻣함도 없고 부드럽게 마무리가 돼요. 확실히 사용하면서 두피 가려움도 좀 적어지고 건조해서 가렵다는 느낌이 정말 하나도 들지가 않아요. 그리고 건강한 두피가 베이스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결국 뭐다? 자연스러운 볼륨감 그리고 잔머리들이 올라옵니다. 이 잔머리는 제가 또 좋은 조합을 소개드릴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항상 말씀드린 게 두피 비어 보이는 게 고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닥터포헤어의 폴리젠 토닉, 이만한 조합이 없습니다, 여러분. 샴푸하고 깨끗한 두피 상태일 때 착착 뿌려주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 해주면 돼요. 이게 일명 뿌리는 두피 영양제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모발이 보다 탄탄하게 자랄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착착 뿌려서 문질러주면 끝이에요. 쉬운데 효과도 좋은 두피를 관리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 두 조합으로 꾸준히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여행 갈 때도 챙겨갔었거든요. 토닉은 제가 자기 전에도 맨날 뿌려요. 저의 오늘 잔머리 상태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짧은 잔머리들이 이렇게 이렇게 솟아오르고 있죠. 저처럼 건강한 모발을 얻고 싶다, 정수리 비어 보이는 게 좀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 3달 정도만 꾸준하게 한번 써보셔요. 지금 3월 한 달 동안 닥터포헤어가 올영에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3월 20일 단 하루, 오늘의 특가로 폴리젠 샴푸가 추가 할인이 들어가요. 나 한번 써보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은 3월 그리고 올영 특가 놓치지 마셔요. 닥터포헤어 제품력은 정말 믿고 쓰니까요. 꼭 한번 써보셔요, 여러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쓰실 분들은 정말 제가 사심 가득 또 추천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거 두피 쿨링 브러쉬거든요. 실제로 에스테틱이나 관리샵 가잖아요. 이런 쿨링 브러쉬로 요렇게 요렇게 쓸어주거든요. 제가 관리 한번 받아보고 쿠팡에서 한번 구매를 해본 건데 똑같은 제품은 아닐 텐데 정말 이것도 괜찮아요. 2만 원대였거든요. 샤워 싹 하고 토닉 싹싹 뿌리고 나서 이 쿨링 브러쉬 있죠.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쓸어주잖아요. 그러면 정말 온몸에 소름이 쫙 끼치면서 그 릴렉스 되는 두피 열감을 싹 내려주거든요. 이게 탈모 완화에서는 두피 열을 내려주는 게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서 나 제대로 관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조합으로 꼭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얼굴 열감만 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두피 열 내려주는 것도 너무 중요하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이렇게 싹 풀리는 느낌. 실제로 제 요즘 관심사가 이런 스트레스를 좀 완화시키는 몸에 릴렉스를 주는 제품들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중에 또 구매한 템이 요겁니다. 요거는 딱 보자마자 이거는 목에 쓰는 건가 싶으시죠? 맞습니다. SMP 이거 다나손이라고 목에 이렇게 대고 목을 이렇게 펴주는 거예요. 저는 편집대에 편집하면 거의 8시간? 10시간씩은 앉아있다 보니까 편집 이제 막 끝내고 딱 누우면은 목이 너무 아프고 제가 특히나 일자목이거든요. 목이 너무 뻐근하고 뒤에 어깨뼈까지 쫙 굳어있는 게 느껴져요. 그럴 때 누워가지고 침대에서, 원래 바닥에서 하는 게 가장 좋지만 현실적으로 조금 귀찮아서 저는 그냥 침대에서 합니다. 침대에서 폰 보기 전에 이렇게 목에 끼우고 목을 제껴요. 이렇게 제껴가지고 그대로 휴대폰 보거나 영상 보거든요. 이 머리 끝에서 피가 이렇게 쫙 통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동그란 땅콩볼 이런 것도 사봤는데 그런 볼 같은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딱 받치고 쓰는 게 훨씬 잘 써지더라고요. 최근에 구매한 것들 중에 또 굉장히 만족템이에요. 그리고 오늘은 어깨 축지가 좀 아프네 하면은 여기 딱 베겨가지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어깨가 이렇게 쭉 펴지거든요. 그것도 굉장히 시원하고 또 쓰는 방법 중에 이렇게 가볍게 쇄골 이렇게 문질러주잖아요. 이것도 진짜 시원해요. 여러 가지로 쓸 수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제가 SNP는 처음은 아니고 이거 한 4년 전인가? 되게 옛날에 구매했던 거거든요. 요거는 제가 조금 불편한 거는 이 너비가 넓어요. 근데 저는 목이 좀 짧아요. 뭔가 얘가 좀 큰 느낌? 제 목을 쫙 펴지게는 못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게 조금 더 만족스러워서 요즘에는 이 제품이 더 손이 잘 갑니다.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번엔 제가 최근에 여행할 때 꼭 챙겨가는 여행 꿀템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 조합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삼각대 트렌드가 조금 바뀌고 있어요, 여러분. 저만 해도 원래는 굉장히 큰 삼각대를 들고 다니다가 또 중간에 조금 더 컴팩트한 그런 삼각대를 들고 다니다가 이제는 정말 손 한 뼘 크기의 자그마한 삼각대를 들고 다니거든요. 다 펼치면 요 정도 사이즈예요. 사실 요 정도 높이면은 제 키보다 한참 작잖아요. 혼자 여행할 때 이것만으로는 인생 사진을 찍기는 조금 어려워요. 대신에 조금 높이가 있는 물체 있죠. 뭐 벤치라든지 아니면 조금 높은 선반이라든지 그런 곳에 살짝 이렇게 얹어가지고 이거 준비물은 맥세이프 케이스밖에 없어요. 이렇게만 해주면 촬영 준비가 끝입니다. 맥세이프 삼각대가 정말 써보면 너무 편해요. 이거 막 끼우고 맞추고 하는 그런 번거로움 하나도 없이 그냥 정말 1초면 딱 붙으니까 너무너무 편하더라고요. 가방에 넣고 이렇게 가다가 저기 약간 찍고 싶어. 브이로그 한 컷 남기고 싶어. 아니면 어떤 장소에서 내 얼굴을 찍고 싶어. 이렇게 살짝 펼쳐가지고 카메라 찍는 거죠. 최근에 좀 작은 가방이나 짐 늘리고 싶지 않을 때 요거를 하나 챙기거든요. 나 여행 가서 정말 인생컷 제대로 남길 거야. 그런 분들은 조금 큰 삼각대가 좋으시겠지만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어서 난 좀 컴팩트하고 간편하고 빠르게 빠르게 촬영할 수 있는 거, 그리고 가방에 쏙 들어가는 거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충분하실 것 같아요. 최근 저의 여행 꿀템이라서 같이 한번 소개를 드려봅니다. 주변에도 몇 번 소개를 했거든요. 그래서 잘 쓰더라고요. 그리고 맥세이프 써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맥세이프 늪에 빠지면 정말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이거 맥세이프 케이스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국내 여행할 때는 노래도 들어야 되고 내비도 봐야 되고 하잖아요. 이 도넛 거치대랑 정말 찰떡궁합입니다. 거의 웬만해서는 떨어지지 않아요. 제가 잘못 붙이지 않는 이상 차에서 쓰는 맥세이프 조합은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 조합도 정말 정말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평소에 또 제가 이제 셀카 찍을 때 포토제닉한 이런 그립톡 하나 있으면 좋잖아요. 이것도 맥세이프거든요. 이것도 사진 올라갈 때마다 늘 물어봐 주시는 제품. 이거 17,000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정말 내구성 좋아요. 요즘 저의 삶의 질 상승템이 모두 다 맥세이프로 연동이 되어 있어서 함께 시리즈로 한번 소개해드려봅니다. 요즘에 정말 나를 편하게 해주는 게 뭐가 있지 생각했을 때 바로 떠올랐어요. 다음은 여러분 제 주방템 몇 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주방 귀여운 소품이랑 그릇들을 몇 가지 소개를 드릴게요. 결혼한 지 6개월 차 신혼부부잖아요. 그릇 욕심이 한참 많을 때란 말이죠. 제가 최근에 도자기 클래스를 2번을 받았어요. 여기는 그냥 약간 사심 가득, 저와 관련은 아무것도 없지만 포터리 9월이라고 부산의 동네에 있는 도자기 공방이에요. 여기서 만든 그릇들을 제가 너무 잘 쓰는 거예요. 몇 가지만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 이런 깔끔한 그릇들. 이거 저랑 남편이랑 같이 가서 만든 그릇들이거든요. 최근에 만든 것 중에는 이렇게 면기를 만들었는데 저희가 각각 하나씩 만들어서 의미도 있고 실제로 뭐 장인의 솜씨 이런 건 절대 아니겠지만 정말 퀄리티가 좋아요. 아마추어가 했는데 이 정도의 퀄리티가 나온다고 믿기지 않아 라고 할 정도로 정말 값어치 있는 그릇이 나오거든요. 이거 식세기 돌려도 되고 정말 정말 오래 써요. 제가 여기 있는 그릇들 얼마나 잘 쓰냐면 이 그릇들은 제가 반년이 넘었어요. 근데도 정말 하나도 안 깨지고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여기 클래스만 꼭 가셔라 이런 건 절대 아니지만 내 손으로 직접 만든다는 거에 의미가 있고 실제로 너무너무 잘 써져서 제가 그릇 욕심이 진짜 이렇게까지 완전 끝까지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정말 낮춰줬어요. 나 지금 이 그릇들만으로도 충분한데? 내 주방이 지금 가득 찬 것 같아 하는 그 만족감을 줘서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구매하실 수 있는 제품인데요. 제 영상이 나올 때마다 문의 주시는 게 VBC 까사, 이태리에서 만든 도자기 그릇이에요. 이거 제가 지인분께 선물 받은 건데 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들어간 제품이더라고요. 색깔도 은은해가지고 지겹지 않은 아이템. 이거 혹시 기억하는 분들 계신가요? 제가 나 혼자 해운대편 그 추운 날 막 열심히 걸어다녔을 때 그때 삼양주방에 가서 이거 너무 귀엽다고 예쁘다고 했던 그 그릇을 거기서 보고 연락을 주셨어요. 최근에 선물로 받게 됐는데 이 그릇도 너무 예쁩니다. 대신에 이거는 뒷면은 이렇게 핸드메이드 느낌이라서 뒷면까지 칠이 되어 있진 않다. 제가 주방 꾸미기 미쳐가지고 그릇 욕심, 소품 욕심이 정말 max를 찍었다가 지금 충분히 만족스럽잖아 하면서. 근데 또 제가 또 최근에 구매한 게 있죠. 이거 이번에 나고야 여행 갔을 때 사온 천인데요. 이거를 당고랑 딸기 이렇게 두 가지를 드렸는데 이것도 너무 귀엽죠? 당고. 이거 제가 화장품 보관함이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자기로 이렇게 덮어둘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곧 봄나들이 가야 되잖아요. 도시락 야무지게 싸가지고 내가 도시락 싸왔어. 같이 김밥 먹을까? 하면서 이제 약간 flirting 남겨주고 이제 또 그런 계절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자기 천을 구매했는데 이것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거 브랜드명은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가지고 대만족템. 다음은 제가 요즘 잘 쓰는 팩 3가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최근에 피부 상태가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정말 칙칙하다 못해 푸석푸석했는데요. 요즘에는 좀 윤광도 나고 좀 촉촉해 보이고 언니 진짜 피부에 뭐 했어요? 하실 정도로 제가 봐도 피부 상태가 많이 좋아졌단 말이죠. 저의 최근 스킨케어 루틴은 최근 get ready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영상에 미처 나오지 못한 팩들이 또 있어요. 약간 예상하실 것 같은 게 이제 메디힐 더마 모델링 팩이고요. 이건 제가 얼마 전에 마켓도 했고 너무 좋다고 많이 추천드려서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릴게요. 피부의 열감, 즉각 진정, 수분감 미친듯이 이렇게 밀어넣고 싶을 때 있죠. 정말 다음날 즉각적으로 피부에 윤광 나야 된다. 정말 모델링 팩만한 게 없거든요. 아무리 쿨링감이 좋다는 팩들을 써본다 한들 사실 쿨링감에는 모델링 팩이 짱입니다. 모델링 팩 잘 쓰고 있고 그리고 또 내돈내산템. 이거 제가 한 5만원치 그때 구매했던 것 같아요. 넘버짐 리프팅 풀페이스 팩. 이거 제가 모나 언니가 되게 좋다고 라이브 방송했을 때 그때 구매를 했는데 오늘도 제가 샤워하기 전에 이거 40분 붙이고 있었거든요. 이게 턱을 싹 감싸주면서 귀에 이걸 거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땡기미처럼 턱 라인도 즉각적으로 리프팅이 되면서 붓기를 좀 빼주는 제품이에요. 저는 한 40분 정도 붙여놓으면 쫙 흡수되면서 약간 건조해지더라고요. 나 오늘 예쁘게 보이고 싶어, 붓기 쫙 빼고 싶어 할 때 잘 쓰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조금 있긴 했지만 진짜 영상 찍기 전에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냥 즉각적으로 붓기 빼는 데는 짱입니다. 그리고 신기했던 건 시트팩인데 좀 독특한 원단이거든요. 저는 원래 시트팩 잘못 쓰면 되게 가렵고 잘 못 쓰는데 얘는 가려운 게 하나도 없었어요. 또 이런 시트는 나랑 잘 맞네? 하는 그런 걸 좀 알게 해준 그런 제품입니다. 저처럼 좀 동글동글하시고 붓기 많으신 분들 한번 써보시면 진짜 반하실 거예요. 그리고 나 요즘 좀 칙칙한 것 같다, 잡티 케어 조금 해야겠다 할 때는 메디앤서 비타콜라겐 나노샷 마스크 요거 요즘 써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봄 되면 기미 잡티가 더 진하게 올라온대요. 따뜻해질수록 기미가 싹 올라오는데 할 거면 가을, 겨울에 했었어야 된다. 제대로 된 피부과는 가을, 겨울을 권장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또 칙칙하고 좀 진해진 이 기미가 싫잖아요. 그럴 때 이제 비타민 팩으로 관리해주는 거죠. 비타민 제품들은 쓸 때 따갑고 좀 자극적인 게 많았거든요. 뒤집히거나 따갑거나 하는 게 없더라고요. 좀 칙칙해 보여 할 때 써주고 있습니다. 오늘 카테고리가 정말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튀는데 정말 알 수가 없죠. 종잡을 수가 없어요. 가방을 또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봄 가방으로 들고 싶어서 남편한테 선물 받았어요. 생일 선물. 여행 갔다 오니까 택배 와 있더라고요. 짜란! 미닛뮤트 이번 신상 가방인데요. 라지 사이즈. 좀 크죠, 여러분? 제가 이거 딱 보자마자 저거 사야겠다 하고 완전 반했거든요. 너무 색도 예쁘지 않나요? 이거 제 추구미. 이번 봄 추구미가 이렇게 스웨이드 자켓 이렇게 입어주고 이렇게 무심하게 툭 이렇게 메고 싶은 거예요. 제가 키가 좀 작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미디움 할지 라지 할지 너무 막 고민하다가 아 근데 내가 원하는 느낌은 라지다. 이거 미디움 사면은 그 느낌 안 난다 해서 라지를 구매했고요. 제가 원하는 건 약간 이렇게 처지는 이런 자연스러운 주름이 가길 원해서 이 느낌은 라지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품기로 했습니다. 뒤에 이 미닛뮤트 이것도 있고 그리고 이것도 좋은 게 크로스가 가능해요. 크로스 끈이 또 들어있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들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 저는 조금 크긴 크죠? 어차피 미니백이야 많으니까 지금부터 가을, 겨울 또 잘 쓰지 않을까요? 실물 받아보고 더 예뻤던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 땡땡이 가방인데요. 이건 바이아틀리에 제품이고 보내주신 제품이에요. 얘도 가방 크기가 좀 큰 편이라서 제가 평소에 수납하는 뭐 카메라, 삼각대 이런 거 다 들어갈 것 같고요. 올해 또 트렌드가 도트가 들어있기 때문에 또 도트가 눈에 계속 밟혀요. 저거 예쁠 것 같다 하면서 계속 구매를 하게 되는데 여름에도 가볍게 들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한번 소개를 드려봅니다. 도트야말로 제 요즘 관심사에 약간 정점을 찍고 있는 제품이 아닌가. 여기까지 요즘 저의 추구미, 관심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 잘 쓰고 있는 템들, 이번 봄에 이렇게 하고 싶다 하는 그런 아이템들 모두 소개를 드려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을까요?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님들 이제 곧 날씨 풀릴 텐데 따스하고 설레는 마음으로 이번 봄도 같이 즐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예쁘고 좋은 아이템들, 꿀템들 생기면 마구마구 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